새누리당 김무성 대표는 29일 최근 당내 논란이 되고 있는 이른바 공천 살생부설과 관련 제 입으로 그 누구에게도 공천 관련 문건이나 살생부 얘기를 한 바 없다고 말했습니다. 김 대표는 이날 국회에서 열린 최고위원회의에서 최근 공천 관련 보도에 대한 입장을 밝히겠다면서 이같이 잘라 말했습니다. 그는 특히 저는 누구로부터 어떤 형태로든지 공천 관련 문건을 받은 적도 없고 말을 전해 들은 바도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비박근혜 개인 정두언 의원이 김 대표 측근으로부터 김 대표가 40여 명이 포함된 현역 물갈이 명단을 받았다는 얘기를 전해 들었다는 일부 언론 보도를 부인한 것으로 이를 둘러싼 진실 공방이 불가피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다만 김 대표는 최근 정가에 떠도는 말을 종합하면 이런 이런 말이 떠돈다고 말을 했을 따름이라고 전제한 뒤 이 문제에 대해 진실이 밝혀지기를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에 앞서 이한구 공천관리위원장은 전날 공천 살생부가 있다는 일부 주장에 대해 우리 당의 공식 기구에서 철저하게 조사할 것을 요청한다고 밝혔습니다.